서울서 왔습니다. 건강도 좋지 않고 또 날씨도 좋지 않아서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많이 망설였지만 꼭 가야 되겠다 그렇게 이제 결심을 했어요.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이유는 우리 오 목사님은 서울장신대학교 총동문회장을 하시면서 우리 동문회 발전에 아주 크게 기여했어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우리 학교 학생들이 제주도를 탐방 오면 늘 그 후배들을 따뜻하게 영접을 해서 짜장면 같은 건 대접을 안 하고 아주 맛있는 것을 대접을 해서 서울에 오면 그 자랑을 많이 하더라고요. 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내 개인적인 이제 소망인데, 내가 여러 목사님들을 많이 만나봤지만 가장 멋쟁이에요. 오공익 목사. 난 다른 건 모르겠어. 멋쟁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멋은요, 멋을 아는 사람만 발견해요. 그 모르는 사람은 우리 오공익 목사에 대해서 오해를 많이 하더라고. 건방지다고, 잘난 척한다고. 근데 그게 아니야. 야, 참 멋진 목사다. 아니, 목사가 멋지면 안 됩니까? 멋져야 선교도 돼요. 그래서 나 개인적으로는 많은 목사님들 가운데 나보다 멋진 사람은 딱 한 사람 있는데 그게 오공익이야. 그러니 아, 내가 안 올 수가 있나요? 와서 보니까 제가 이런 예식에 많이 참여해봤지만 분위기도 좋고 정말 우리 하나님 오늘 기분 좋으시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집니다. 어, 이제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저는 세계 여러 나라를 많이 돌아다녔어요. 근데 같은 곳을 세 번 간 데는 딱 한 군데밖에 없습니다. 그게 어디냐면 로마에 있는 사도 바울의 순교지입니다. 처음에 갔을 때 아, 여기구나. 여기서 이 양반이 순교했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지고, 그 다음에 두 번째 가니까 야, 참 대단한 사람이다. 한 인간이 하나님을 위해서 이렇게 멋지게 자신의 생명을 던질 수 있다는 거, 이거 한번 생각해 봐야 되겠구나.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 그 다음 세 번째 갔을 때는 이분이 돌아가실 때 그때 그 기분이 어땠을까? 목이 떨어져서 순교당했다고 그렇게 기록이 나와 있는데 목이 잘려지는 그 순간에 이분이 무슨 생각을 했을까? 그 생각이 들더라고요. 나는 그런 마음으로 바울이 쓴 디모데 후서를 다시 읽어봤어요. 오늘 본문이 가슴에 꽉 맺히더라고. 뭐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얻는다, 그런 교리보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이 내 심장에 그냥 태풍처럼 몰아치더라고 말이요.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의 유언장입니다. 디모데 목사한테 나 이제 죽을 때 됐다. 그러면서 자기의 인생을 딱 세 가지로 요약을 하는 거예요. 첫째가 뭐냐면 나는 선한 싸움을 싸웠다. 선한 싸움을 싸웠다. 이 한 구절 때문에 나는 바울의 삶이 어떠했는가 하는 것을 이해할 수가 있었어요. 두 번째는 내가 달려갈 길을 다 달렸다. 이건 충격이었어요. 나도 명색이 목사인데 내가 달려갈 길을 다 달릴 수 있겠는가? 가다가 중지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행동으로 중지하는 게 아니라 마음으로 중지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데, 야, 이렇게 죽음 앞에서 달려갈 길을 다 달렸다, 이런 얘기를 한다는 거 정말 질투가 나더라고. 나는 누구한테도 질투해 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이 양반한테는 질투가 나더라고. 영적인 질투지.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뭐라고 그러냐? 믿음을 지켰다고 얘기하는 거예요.
누가 나한테 당신은 목사인데 믿음을 지켰어? 이렇게 물으면 나는 그 사람이 내가 말을 잘못하면 시험에 들까 봐 걱정이 되니까, 그래, 나 믿음 지켰어. 그래서 목사로 은퇴했어. 목사로 살아가고 있어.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 그런데 이 믿음을 지켰느냐 안 지켰느냐, 이걸 결정하는 사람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나를 볼 때 넌 믿음을 못 지켰어, 그렇게 얘기하면 내 인생이 얼마나 초라하겠느냐. 바울은요, 내가 믿음을 지켰다. 대단한 사람입니다. 뭐 우리는 성경을 많이 쓰고 교회를 많이 개척하고 뭐 순교당했으니까 바울은 대단한 사람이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지만 난 그렇게 안 봐요. 바로 오늘 고백이야. 선한 싸움을 다 싸웠고 달려갈 길을 다 달렸고 믿음을 지켰으니까 나는 죽음이 두렵지 않다. 죽으면 천국 가서 하나님께서 의의 면류관을 나한테 주실 것이다. 이렇게 확신하면서 디모데 보고 너도 나처럼 살라, 그러는 거잖아요. 얼마나 대단한 사람이에요. 우리가 이런 사도 바울을 다시 재발견해서 우리의 신앙생활에 하나의 모범이 되는 인물로 삼아야 합니다. 이제 다시 개인적인 얘기를 할게요. 나는 오국영 목사를 한 삼십 년 동안 봤어요. 같이 일하기도 했고 같이 고민하기도 했고, 그러면서 오공익 목사는 어떤 목사일까? 물론 뭐 멋쟁이다 그런 생각은 들었지만은 그건 세상식 표현이고, 신앙적으로 볼 때 오공익은 어떤 목사일까? 내가 얻은 결론은 이렇습니다. 사도 바울처럼 위대한 목사는 아니지만 위대한 목사는 아니지. 그러나 사도 바울 같은 그런 목사가 되려고 애쓴 사람이다. 이런 생각은 들어요. 증거되지요. 선한 싸움을 싸웠다고 바울이 고백하잖아요. 오공영 목사하고 나하고 여러 가지 목회에 대한 얘기, 뭐 노회에 대한 얘기, 총회에 대한 얘기, 이런 걸 주고받으면서 내가 느낀 건 굉장히 바로 서려고 하더라고. 바로 서려고. 욕심 같은 거 부리지 않고 좀 바른 길로 뭘 해보겠다고 하는 그런 의지가 있어요. 그렇게 되려면 갈등이 심하죠. 선한 싸움을 싸울 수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바울이 목표를 향해서 끝까지 달렸다고 그러는데 오공영 목사는 목회의 목표가 있더라고. 어떤 목표냐? 젊은 교회, 세련된 교회, 아름다운 교회, 이 관광지로 성장하는 제주도의 새로운 교회상을 보여주려고 하는 그런 목표가 있더라니까. 그리고 그 목표를 포기하지 않아. 끝까지 가더라고. 그리고 바울이 말한 것처럼 믿음을 지켰다고 그러는데 오공영 목사님하고 대화를 해보면 가끔 가끔 아주 난처한 얘기를 잘해. 어? 내가 당황스러울 때가 많아. 어? 밑도 끝도 없는 얘기도 잘해. 그런데 놀라운 거는 그런 얘기를 뱅글뱅글 하다가 마지막 중심에 와서는 예수 그리스도야. 예수 그리스도야. 아, 오공영 목사는 믿음을 지켰구나. 그런 생각이 들어져요. 바울은 의의 면류관을 하나님이 주실 것이라고 확신하잖아요. 오늘 이 원로 목사 이 타이틀은 이 세상에서 얻는 하나님이 주시는 의의 면류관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먼저 죽겠지요. 나이가 많으니까. 어, 그러나 혹시 만에 하나 오 목사가 나보다 먼저 죽으면 내가 나보다 먼저 천국 가서 의의 면류관을 받았구나. 내가 이렇게 생각할 거예요. 그러나 오 목사님 걱정하지 마라. 내가 먼저 죽을 테니까. 어, 정말 오늘 우리 하나님 기분 좋아하시는 날입니다. 오고경 목사를 원로 목사로 추대한 중문교회 자랑스럽습니다. 감사합니다.